안녕하세요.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라면 두 가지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정말 경쟁하려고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오뚜기 깻잎라면하고 농심 토마토 라면이 나왔어요. 크기도 비슷하고 가격도 비슷하고 둘 다 똑같이 CU에서만 판매가 된답니다. 두 가지 라면 지금 리뷰합니다. 가격이 토마토 라면이 1,600원, 깻잎 라면이 1,500원. 무게는 토마토 라면이 108g, 깻잎 라면이 95g인가 해서 약간 더 토마토 라면이 좀 더 무겁긴 한데요. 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정말 크기가 비슷해요. 용기도 같은 공장에서 만들었다 할 정도로 비슷하기도 하고 디자인 정말 힘 좋네요. 디자인 예뻐요. 내용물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토마토 라면 그리고 깻잎 라면 면 있고요. 자, 깻잎 라면은 스프 먼저 뜯어 볼게요. 빨간색에 얼큰한 라면일 것 같고요. 자, 깻잎 블럭입니다. 대도 F&D라는 데서 만들었는데 블럭 양념 만드는 업체예요. 동결건조 블럭으로. 이게 동결건조인데 기술이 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자, 블럭 스프 만들었고요. 그리고 토마토 라면은 스프 양이 좀 많네요. 오, 스프 양이 토마토 페이스트가 들어있다는데 토마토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자, 후첨 스프, 후첨 액상이에요. 액상은 토마토 케첩 같기도 하고 약간 칠리 소스 같기도 한데, 자, 맛을 한번 볼게요. 토마토 케첩 같기도 한데 약간 냄새가 꼬릿한 냄새가 나는데요. 피시 소스 향 같은 그런 향이 나기도 하고 동남아 음식에서 나는 그런 소스 향도 나기도 하고, 어떻게 맛이 구현이 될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면은 굉장히 가늘죠. 노란색으로 가늘어요. 깻잎 라면은 우리 컵라면 육개장 사발면보다도 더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라면은 두꺼운데 그보다 훨씬 굵은데 노랗게 박혀 있는 건 계란 후레이크 같기도 해요. 자, 뜨거운 물을 부어서 4분이고요. 자, 토마토 라면은 후첨을 해서 4분입니다. 자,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두 가지 라면이 완전히 다른데요. 두 라면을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비교가 아니라 따로따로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깻잎 라면.
깻잎 향이 납니다. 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깻잎 향인지 무슨 향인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깻잎 향이 딱 나는 게 아니라 육개장, 그냥 육개장 라면에서 나는 그런 향이 나요. 파향 같기도 하고 깻잎 향이 나긴 나는데, 블록에 있을 때는, 동결건조 블록을 있을 때는 전혀 냄새가 나지 않았는데 물을 부었을 때 냄새가 나요. 나긴 나는데 깻잎 향이 막 나는 게 아니라 육개장 같은 그런 냄새가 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향 말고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라면은. 네, 향이 얼만큼 작용을 할지. 가는 면이 꼬들합니다. 굉장히 기름지고요. 국물은 얼큰합니다. 육개장 사발면 국물 같기도 하고 좀 더 진하긴 한데 왕뚜껑하고도 비슷해요. 국물이. 가장 중요한 깻잎 향이 맛을 확 살려줘야 되는데 잘 안 느껴집니다. 둥둥 떠다니긴 하는데 이게 깻잎인지 상추인지 잘 모르겠어요. 기대했던 것만큼 향이 올라오지도 않고 깻잎 향이 맛을 그렇게 살려주진 않네요. 제가 코가 막힌 게 아니라 깻잎 향이 생각보다는 안 나는데 맛있게 잘 먹었고요. 자, 토마토, 얼큰한 토마토 라면. 면이 두껍고요. 면 색은 하얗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좀 걸쭉하네요. 마지막에 넣은 후첨 스프가 전분기가 좀 많았는데 걸쭉합니다. 향이 좀 별론데요. 향이 새콤한 향이 나고 약간 메주 띄우는 냄새처럼 누룩향 같기도 하고 향은 좋진 않습니다. 토마토 향이 나는 것도 아니고. 오, 국물은 뜨끈하면서 전분기가 있으면 뜨거운 국물이 더 뜨겁죠. 전분을 넣으면. 그런데 새콤하면서 매콤해요. 토마토 라멘도 잘하는 집에 가서 먹어보기도 하고 만들기도 했는데 그 토마토 라멘에서 느껴지는 그 뜨끈하고 새콤하고 달콤한 국물이 느껴집니다. 그 토마토가 천연 글루탐산의 보고죠. 굉장히 맛있는데 토마토를 끓이면 면의 볼륨은 괜찮습니다. 컵라면의 면이 꼬들꼬들꼬들하죠. 이게 쫄깃하다 그리고 크리스피하다고도 느낄 수도 있지만 너무 인스턴트 같다는 느낌이, 어차피 인스턴트긴 하지만 너무 인스턴트 같다는 느낌이 많이 나기도 하는데, 면이 부드러우면서 좀 도톰하면서 너무 꼬들거리지 않은 그런 입안에 빨려 들어오는 느낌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면에 코팅된 그 전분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오. 옛날에 그 스파게티면이란 라면이 있었어요. 거기다 국물을 좀 부어서 얼큰한 국물을 넣어서 먹는 느낌인데, 그 얼큰함이 우리 고춧가루 얼큰함은 아니에요. 고추가 들어가긴 한 것 같은데 고춧가루 같이 칼칼하고 거칠한 그런 얼큰함이 아니라 그냥 전분 국물인데 얼큰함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면에 코팅된 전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목을 타고 넘어가는 얼큰함이 뜨겁고 얼큰합니다. 목구멍 근처를 근질근질 간지럽히는 그 얼큰함이 있네요. 깻잎 라면의 얼큰함과 토마토 라면의 얼큰함은 좀 다른 얼큰함이에요. 깻잎 라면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뚜기 깻잎 라면 맛있었는데요. 오뚜기에서 라면을 계속해서 출시를 하죠. 나올 때마다 박수를 받았는데 이 깻잎 라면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얼큰한 국물 위에 깻잎을 넣어서 우리 감자탕 먹듯이 그런 향긋하고 얼큰한 국물을 만들려고 했으나 국물은 얼큰했는데 깻잎 향이 적었어요. 동결 건조 깻잎이 뜨거운 물 부으니까 이내 향이 날아가서 깻잎이라기보다는 이게 깻잎인지 뭔지 모를 좀 어중간한 그런 향이 있었어요. 향이 좀 더 강해야 이 뜨끈한 국물을 커버하면서 깻잎 향을 올려가지고 맛을 느낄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동결 건조 블록보다는 오뚜기가 향미유를 잘 쓰죠. 그래서 깻잎 향미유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깻잎은 밑에다 좀 깔아놓고 깻잎 향미유를 후첨 스프로 넣었으면 훨씬 맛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깻잎 라면을 만들려고 했으나 결과적으로는 그냥 왕뚜껑 같은 그런 느낌이 됐어요. 크게 메리트는 없었습니다. 얼큰한 토마토 라면은 말씀드렸듯이 토마토를 끓이면 맛있어요. 그래서 호불호는 갈릴 수가 있습니다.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나 얼큰하고 새콤하고 뜨끈하고 그런 국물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 향은 말씀드린 대로 메주 띄우는 것 같은 그런 어중간한 향은 누룩향 같은 향, 누룩 그런 향은 정말 좀 별론데 맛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면도 부드럽고 뜨끈하고 얼큰하고 새콤하고 토마토 라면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정말 잘 먹었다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괜찮은 라면이었어요. 맛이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 향은 분명히 싫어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향 때문에 아, 이게 도대체 무슨 하면서 욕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두 개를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은 두 제품 중에 어떤 걸 먹겠냐 하면 저는 얼큰한 토마토 라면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